이건 다 따로 담아드려요.
뭐야?
이건 머릿고기 이런 거는 15,000원이고 간하고 허파 섞어드려요.
조그만 줘서 할아버지가 나는 안 먹었는데.
조금만 잡숴보시고.
조금만.
네.
이거 머릿고기는 어떻게 판다고?
그거 섞으면 15,000원.
아줌마가 잘 가? 먼저 사갔대.
식구들이 많으니까 이 사람 저 사람 쓸려 나오지.
따라하게. 응, 응.
그리고 이제 언니하고 나하고는 이제 많이 쓸지.
언니구나, 그분이.
예. 우리 여기 형제들이 넷이나 있어요.
원래 그 양반이 난 줘서
언니가. 그러니까 나보고 어떤 사람은 처음 본대 또. 아니 20년이 넘었는데 처음 보면 어떻게 자기가 처음 본 건가 보지. <laughs> 그래서 내가 어저께 새로 왔어요 그랬지 뭐. <laughs> 어저께 새로 왔어요 그랬지 뭐.
새로 왔다고 그랬어?
아니 내가 제일 오래돼서 20년이 넘었는데 그래.
이거 고기 조금만 주면 안 되나?
그러면 아예 10,000원어치를 할까요? 그냥 섞어서 아까 그랬으면 순대는 조금 들어가고.
응, 응. 맛보게. 난 그것도 안 사 먹어가지고. 맛있어 보여서 고기가. <laughs>
맛있어요 고기는.
간 아니야? 고기 아닌 것 같아.
아, 이게 혓바닥.
고기, 고기로.
이게 고기야.
이거 고기 같아. 그거 먹어보라.
아까 처음에 쓸어서 같이 쓸었으면은 논데 지금 5,000원어치를 하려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.
먼저 언니도 맨날 그런데 많이 드셔.
예.
<laughs>
예. 그러면서도 손은 자꾸 가 또. 새우젓 하나 갖다 드릴게. 새우젓.
간 하지 말고 가지고 허파 말고 간하고 순대.
간만? 순대만 해서 5,000원.
예, 예. 5,000원. 예.
네, 고맙습니다.
허파는 맛이 없더라고. 물커덩거려서 그런지. 간도 좀 많이 주세요.
허파는 전 부치면 맛있어.
아니 그것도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더라고.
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지. 간 더 할까요?
응, 간 좀 많이 줘. 간이 좋아.
안 삶았죠? 죽여서.
엄마
됐습니다.